아꿈선 3분 과학 아꿈선.
안녕하세요. 아꿈선 남지쌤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주 더운 여름에 시원한 계곡에 놀러간 경험 있나요? 혹은 지나가면서 넓은 강물을 본 적이 있나요? 오늘은 강 주변의 모습이 어떤지 살펴보고 강 주변 모습의 특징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흐르는 물의 작용과 이 강 주변 모습이 어떤 관련이 있는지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이 지나면 모든 친구들이 이 질문에 자신 있게 답할 수 있을 거예요. 먼저 강의 상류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강의 상류는 강의 물줄기가 시작되는 시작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진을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맞아요. 아주 큰 바위들이죠. 강의 상류에는 이렇게 커다란 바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강의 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강의 폭이 어떤가요? 맞습니다. 좁은 모습을 볼 수 있죠. 물이 흐르는 가장 윗부분과 가장 아랫부분을 선으로 이어서 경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경사, 즉 기울기가 어때 보이나요? 맞아요. 아주 급해 보이죠? 경사가 급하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강의 상류에서는 오랜 세월 동안 물에 의해서 바위나 돌 등이 천천히 깎여 나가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물의 작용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맞습니다. 침식작용이라고 하죠. 침식작용은 바위, 돌, 흙 등이 물이나 바람에 의해서 깎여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강의 상류에서는 이러한 침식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강 하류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 상류의 모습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계곡과 닮아 있었죠. 이번에 보고 있는 강 하류는 어떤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의 하류의 폭은 상류에 비해서 넓습니다. 그리고 기울기, 즉 경사가 완만한 편이죠. 이렇게 강의 상류와는 다른 물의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강 하류의 주변 모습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강물이 흘러오면서 흙이나 모래를 운반하게 되고 이 운반한 모래나 흙들이 하류에는 쌓이게 되겠죠. 그렇다 보니 강 하류의 모습에서는 모래나 진흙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큰 바위들이 많았던 강의 상류와는 아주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모래나 진흙이 쌓이는 것을 어떤 작용이라고 할까요? 맞습니다. 퇴적작용이라고 하지요. 퇴적작용이란 바람이나 물에 의해서 흙이나 모래가 운반되어 쌓이는 것을 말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퀴즈. 다음 중 강 상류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정답은 1번, 3번. 네, 큰 바위들이 보이고 강의 폭이 좁으며 경사가 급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강 하류의 모습을 찾아볼까요? 강 하류의 모습은 2번, 4번. 주위에 흙과 모래가 많고 경사가 완만하며 강의 폭도 넓은 강 하류의 특징을 보여주는 사진들입니다. 자, 이번에는 실험 관찰 75, 77, 79쪽에 있는 강지형 만들기 전개도를 이용해서 전개도 만드는 활동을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그대로 프린트해서 준비해 봤어요. 여러분은 뜯기 좋게 되어 있는 교과서를 선 따라 뜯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고 선생님은 이렇게 오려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전개도의 점선 부분은 안으로 접고 빗금친 부분은 풀칠을 해서 전개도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강 지형을 표현한 전개도 틀 위에 상류와 하류의 그림이 나타나 있는 전개도를 덮어서 풀칠해줍니다. 자, 이렇게 강 지형 전개도 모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강 주변 모습을 나타내는 4장의 사진카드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카드를 보니까 큰 바위가 보이고 강폭이 좁습니다. 두 번째 사진카드도 큰 바위들과 강폭이 좁은 계곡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강 상류일까요? 하류일까요? 맞아요. 우리가 공부했던 강 상류의 특징입니다. 이 사진들은 우리가 앞서 공부한 바와 같이 산속의 강의 시작 지점, 계곡의 모습과 닮아있는 폭이 좁은 강, 그리고 큰 바위가 많은 강 상류의 모습입니다. 나머지 두 장의 카드는 강 하류의 모습이죠. 흙과 모래가 많고 강폭이 넓으며 경사가 완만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강지형 전개도에서 그림을 보면 아래 하류 모습은 강폭이 아주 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공부를 시작할 때 물어보았던 질문에 대답해 보면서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 상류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큰 바위가 많고 강폭이 좁으며 경사가 급합니다. 그렇다면 강의 하류의 특징은 모래나 진흙이 많고 강폭이 넓고 경사가 완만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의 상류와 하류에서 각각 활발하게 일어나는 물의 작용이 있었는데요. 어떤 것이었을까요? 강의 상류에서는 침식작용이, 강의 하류에서는 퇴적작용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강 주변 모습을 상류와 하류로 나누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꿈선 3분 과학 아꿈선.